이제 지난 시간 마지막 방송 저 부분이죠. 387에 25 반미파쇼 아베빠를 극복하는 것이 바이든 동맹외교 핵심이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제목이 뭐냐? 어디 갔어? 여기인가? 네. 이게 여기 있다. 신제국 친미반공 대 신냉전 반미반공 민본자. 이거 제목은 똑같죠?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폰트 변환이 안 돼요. 지금 제 한자 키보드가 고장이 나서 여러 가지 시도했는데 키보드가 고장이 나서 예, 포토샵에서 이게 삽입이 안 되네요. 예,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해봤는데 안 되네. 어쨌든 앞에는 아름다울 미고 뒤에는 반미는 쌀미자. 예, 신제국 친미반공 대 신냉전 반미반공 민본자 윤석열 오세훈 네타냐후 HK293 경제영성몽 브레이브걸스 킬빌 비트코인 이런 제목입니다. 네, 보나파르트님 어서오세요. 네, 그래서 이 뭐 쌀미자에 대해서 뭐 일부 우스개 논리는 뭐 일본이 언젠가는 미국을 쌀처럼 먹어치울 것이다. 뭐 이런 그런 어떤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그거는 예, 아니고요. 예, 그냥 쌀미자는 아메리고 뭐 이렇게 한자를 채용한 걸 썼다가 예, 거기에 가장 그냥 맞는 걸 쓴 거지 예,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. 예, 근데 어쨌든 일본식 한자 조어는 미국을 쌀미자를 쓰죠. 예, 반면에 이제 한국은 아름다울 미, 그래서 미국. 그래서 이제 반미 파쇼들, 예, 반미 자주 뭐 이렇게 자주 이렇게 웃는 아들은 파시스트다. 그래서 반미 자주에서 응? 일본은 한국보다 낫다. 거긴 쌀미자 써가지고 하는데 한국은 예, 지나치게 친미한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를 우리 구변 관계자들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미국, 예, 한미동맹, 예, 한일동맹보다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한미동맹. 예. 은열이님 어서오세요. 카리스마님 어서오세요. 은열이님 지난번에 결방하셨네. <laughs> 이거 뭐라 결방이 아니지. 예, 결체 타셨네. <laughs> 좋은데 놀러 가셨나요? <laughs> 자, 이렇게 말씀드리시고, 네. 자.